예쁘게 지어야 돼, 예쁘게. 잠시만. 이거 안 되는 것 같은데? 에이, 설마. 나 눌리지 않았겠지. 아닌데. 이건, 다행히도 이건 된다. 천만 다행이야. 야, 이건 된다. 안 되는 줄 알았어요. 아우씨. 안 되는 줄 알았어. 식탁. 고독한 바딕이 찍을 거야. 고독한 바딕이. 오늘 주제는 고독한 바딕이로 급하게 바꾸도록 하죠. 이번에 고독한 미식가 그거 촬영하고 있다고 하던데 보니까. 근데 저는 근데 그거 본 적은 없다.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내가 지금 뭐하고 있냐? 그거 테이블 찾고 있었지. 테이블. 여기가 괜찮겠나? 앉을 수 있겠지 저기. 고독한 바디기가 아니라 솔로. 솔로라니. 솔로가 맞긴 한데요. 솔로가 맞긴 한데, 그러니까 그게 차가운 도시 남자 있잖아요. 그런 거야, 그런 거. <laughs> 한 개 더 지어야지. 테이블 한 개만 달랑 두면은 너무 외로워 보여. 안 돼. 외로울 순 없지. 아니, 널따란 테이블에 홀로 앉아있으면 더 외로워 보이나? 스팀으로 게임하는 게 아니니까. 여기다가는 우리 가족을 좀 둬야 될 것 같아요. 앉아있는 팀이. 자, 팀이야, 여기 딱 앉아. 같이 먹자, 우리. 우리밖에 없지, 여긴. 외롭진 않을 거야. 내가 있잖아, 팀이야. 와, 재료가 엄청 드네, 이거. 그 다음 우리 와이프. 우리 와이프는 근데 살아있나 죽어있나? 아마 근데 이렇게 동상을 만들어 놓은 거 보면은 죽어있는 거겠지? 돌아가신 거겠지? 완벽해. 아, 좋아. 내가 음식 차려드릴게요. 기다려봐요. 음식 내가 차려드릴게. 부패했어. 아, 다 썩어버렸네. 이거 어떡하냐, 이거. 다 버리고 제가 새로운 음식 이거 싱싱한 음식 가져다 드릴게요. 기다려봐. 우리 밥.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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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자, 이 아저씨가 오늘 밥이에요, 밥. 싱싱한 음식을 제 인벤토리 안에서 꺼내지 못해서 이렇게라도 식탁을 차려야 되는데 어디 갔나 이 아저씨. 이거, 아, 얘 얹지 못해 이거? 아, 이런 게 어딨어. 이런 게 어딨냐고. 밥 좀 차리고 싶었는데 밥을 차리지 못하나 이게. 아, 이거 식탁을 차리지 못했나? 예, 조심히 가세요. 아, 이 계획의 차질이 엄청 생기네요. 계획의 차질이 엄청 생겨. 가운데 불 피우고 올려놔야지. 가운데 불 피우고 올려놓을까 그러면? 아, 그냥 뼈다귀 되잖아. 그러면 뼈다귀 되잖아요. 즉석에서 바로 구워 먹어. 아, 그래. 즉석에서 바로 구워 먹읍시다. 그러면 어쩔 수 있나? 즉석에 바로 구워서 먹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예, 그렇게 할게요. 자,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자, 많이 배고프지? 덕자하고 게리씨. 아, 근데 게리씨 별로 어울리지 않는다, 이름. 덕자는 어울리는데 게리씨는 어울리지가 않아. 게리씨 말고 다른 이름 없나? 덕자, 순자 이런 걸로 할까? 순자 할까? 옆에는 순자? 순자도 괜찮은 것 같은데요. 맛있어 보이지? 기다려봐, 구워줄게. 고기도 먹고 쑥쑥 자라야지. 많이 먹고 많이 자라, 많이 빨리 커야지. 자, 머리 먹고 싶다고? 그래, 머리가 별미야. 자, 덕자, 턴자, 턴자가 뭐예요? 턴자가. 어? 나 다리도 먹고 싶다고? 그래, 다리 굽고 있나 내가 지금? 다 됐다. 먹고 있어. 아, 팔이 날린다. 팔이 날려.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 머리는 일로 와. 즉석에서 구워서 즉석에서 만들어 먹어야지 맛있죠. 그리고 친구 한 명 더 데리고 왔다. 친구 한 명 더 데리고 왔어. 네가 턴자 해라. 덕자, 덕자, 턴자, 그다음 순자. 자시 돌림이죠. 자시 돌림. 아, 벌써 썩었어 이거. 이게 파리가 날려 이거.
저 인육만 먹는 게 아니에요. 저는 생선도 먹고 있고 토끼도 먹고 있고 골고루 다 먹고 있어요. 편식하지 않아요, 저는. 야, 방망이? 원래 테이블에 항상 가득 차려서 제가 이렇게 멋지게 차리고 싶었는데 그게 안 되더라. 테이블에 올려두지 못하더라. 그런 것들을. 아니, 무슨 짓을 했다고요? 아빠가 벌써 티미가 먹은 거야. 이 뼈다귀는 티미가 먹어서 이렇게 뼈다귀 남은 거예요. 뭘 모르시구만. 어? 아, 맛있다. 자, 이거 먹어, 이거. 먹어요. 이거 이 다리가 별미야, 별미. 야, 이건 좀 탔다. 탄 건 아빠가 먹을게. 지금 탄 건 제가 먹고 있죠. <laughs> 경찰 아저씨가 왜? 경찰 아저씨가 왜? 여기 이 동네는 경찰 아저씨 없어요. 그렇지, 게리씨. 아, 게리씨가 아니었지. 그렇지, 순자야. 순자야. 기다려봐, 아빠가 내가 이거 좀 더 멋진 거 이 기념품 상점에서 사올게. 기념품 상점에서 사올게. <laughs> 와이프는 뭐라고? 먹고 있어요. 와이프도 다 먹고 있어. 먹고 있다고. 깜짝이야. 자, 왔어요. 저 우리 상점 주인이에요, 주인. 얘는 이름이 말자라고. 밑에 있는 애는 가자, 가자. 말자 가자. 말자 가자. 여기 뭐 먹을 거 없어요. 여기 음식 같은 건 안 팔아요. 한 기념품 상점이기 때문에 음식은 안 판. 야, 음식 파네. 근데 이런 건 맛 없어. 고기를 팔아야지. 고기를 먹어야지 우리 티미가 쑥쑥 자란다고. 새도 있다, 여기. 새도 파나 본데? 새. 새 어딨어요, 새? 새도 먹어야 될 것 같은데요. 새, 저기 있다. 새는 직접 잡아야 되구나. 맞아. 깜짝이야. 심장. 어휴. 저 진짜, 진짜 놀랬다. 와, 그거 뭐야, 이분. 와, 왔어. 딱 있어. 이분. 아, 그래. 몸소 인육을 실천하고 있다. 그래. 티미를 위해서 자기 몸을 불살라서 지금 티미한테 먹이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 언제 구워지냐? 빨리 구워줘야 되는데. 맛있게 익고 있다. 아, 좋아.
뭐야, 누가 불 붙였어, 여기! 누가 불 붙였어요, 대체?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아이, 세상에, 이거. 아이, 순자야, 순자야. <laughs> 순자, 순자 못 돼, 여기서? 순자 못 구해, 여기서? 세상에, 이분이 붙였구나, 불. 어? 뭐, 방금 먹었어. 이거 머리 먹었죠, 티미가? 티미가 먹었어. 그래. 빨리 이때 잘라서 먹어야지. <laughs> 뭐야? 여기 있던 모닥불 어디 갔어요? 모닥불 어디 갔어요, 여기? 아, 빨리 구워서 먹어야 됐었는데. 다 먹었죠, 지금 다 먹은 거야. 고기가 없죠. 고기가 없다는 거는 벌써 이 티미가 먹었다는 거, 와이프하고 티미가 다 먹었다는 거예요. 생고기 굽는 중이라고? 그래요? 아, 앉는 게 아닌데. 아, 인간들은 잔인하다고? 잔인하지 않아요, 전혀. 이게 약육강식이야. 어쩔 수 없지. 약하면 먹혀야지. 조류처럼 약하면은 치킨이 되는 거야. 이건 뭐 하시고 있어요, 지금? 고치고 있나? 부셔져 있어, 여기? 구워졌어, 전부? 아직 안 구워졌는데? 참새가 잡식이에요. 아, 그래? 참새가 잡식이었어? 야, 다 익었다. 빨리 먹어. 뭐야? 내가 다 먹은 거야? 아, 미안하다. 한 번에 먹어지네. 아, 야, 내 아빠가 배고파서 모르고 다 먹었어, 이거. 넣고 다 넣어. 아주 맛있는 것들이야. 자, 잡탕. 잡탕. 이거 다 하면 이거 드세요, 이거. 초식이라고? 참새가 초식이었어. 이거 그냥 입어볼까, 이것도? 아, 이렇게 입어지는구나. 아, 그러고 보니까 나 여자 옷. 이쁜 드레스 입고 있었는데, 내가. 아, 참. 기괴한 갑옷. 장착 해제. 아, 입고 있구나, 계속. 이분 지금 헛짓거리 하고 있다, 헛짓거리. 먹을 만한 게 없나? 버섯, 먼지버섯, 광대버섯, 독성이라 환각. 환각 먹으면은 뭔가 일어나지 않을까?
잠시만, 뭐야 이건? 아, 이런 것도 있어요. 이거 언제 만드셨대 이거? 잡초를 먹는다고? 이거, 이런 것도 있어요. 와, 이거 특이하다 이런 거. 뭐야, 어디 있어요? 드신 거야 이거? 드신 거예요? 잘 드셨어요. 잘 드셨어. 와, 이런 것도 있었다니. 나 찾아봐야지 더. <laughs> 아, 저게 뭡니까 저게? 저거 쏜 거예요 저 화살. 상대도 안 되겠구만 저거. 상대도 안 되겠어요 이거. 이거 제가 또 이거 <laughs> 아, 이게 제가 이 활을 써본 적이 없기 때문에, 활을 써본 적이 없기 때문에 나무 화살만 써봤지. 없어, 없어. 없던 일이야. 없던 일이야. 없던 일이야. 예, 조심히 가세요. 없던, 다시 해, 다시. 다시 해, 다시. 자, 당소 바디기 측이고 다시 해요, 다시. 이거 억울하다, 이거. 억울해. 빨리 쏘세요, 먼저. 자, 먼저 쏘세요, 먼저. 먼저 쏘세요. 먼저 쏘. 저기, 저기. 야, 이 화살이 좀 일직선으로 나가구나. 어떻게 쏴야 되지? 바디기 할 수 있다. 바디기가 이겼을 거야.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잠시만. 내가 살짝 이거, 제가 왼쪽 거죠, 제가. 제가 왼쪽 거지, 제가. 이거 심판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제가 이겼죠, 이번엔. <laughs> 야, 이거 나중에 사람 모집해서 이거 쏘기 시합도 해야 되겠다. 제일 잘 쏘는 사람한테는 바디기에 사랑을 주는 거지. <clears throat> 괜찮네요. 한 번 더 합시다, 한 번. 그리고 이걸 한 개 더 만들어. 옆에 한 개 더 만들 수 없나, 이거? 한 개 더 만들어서, 이거 한 개 옆에 더 만들어서 위치를 정해야 될 것 같은데. 날씨가 어둡죠? 날씨를 바꿔드릴게요. 잠시만요. 자, 제가 왼쪽 거 쏠게요. 이래야지 좀 알아볼 수 있겠다, 더 쉽게. 제가 왼쪽 할 테니까 오른쪽 쏘시면 돼요. 오른쪽 쏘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먼저 쏘세요, 먼저. 이번에 제가 먼저 할게요. 제가 먼저. 제가 먼저 할게요, 이번에. 자, 바디기부터 정중앙에 딱 해서 살짝 위쪽으로 날아가던데, 이거. 아, 참. 저 좀 그 시기하게 맞았지만, 자, 썼어요. 이제. 쏘세요, 이제. <laughs> 내가 진 것 같은데 이번엔? 아, <laughs> 진짜. 아, 이기셨네요. 축하드려요. 이기셨네. 치워 이거. 치워, 치워, 치워. <laughs> 아, 예, 이렇게 되네요. 이기셨어요. 이 활이, 이게 화살이 좀 위쪽에, 많이 위쪽으로 가구나. 활쏘기 대회? 지금 뭐 참여하실 분들은 들어오셔도 돼. 참여하실 분들은 들어오셔도 되는데 참여하실 분이 계시려나 모르겠다. 한 번만 더 합시다. 한 번만. 한 번만 더 해요. 한 번만. 제부터 할게요. 제부터. 많이 위쪽으로 가기 때문에 이 정도 하면 정중앙에. 이번엔 대박이야. 이번엔. 아, 이번에는 완전히, 야, 이거는 이분이 못 맞춘 게 아니고 제가 잘 맞춘 거야. 제가 잘 맞춘 거예요. 이게 생각보다 이게 과녁이 잘 안 보이거든. 멀리서 보면은. 이건 제가 이겼네요. 좋아요. 잘하셨어요. 이렇게 만드셨다. 이것도. 좀 마을을, 하나의 자그마한 마을을 만들고 싶었는데 사람이 없어서 이렇게 만들지 못했고, 그래도 이렇게, 야, 이거 이렇게 만드는 법이 있었구나. 이거. 아, 여기도 이렇게, 아, 여긴 아니네. 여긴 아니고 이렇게 만드셨네요. 좋아요. 자, 고생하셨어요. 이건 여기까지 하도록 합시다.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죠.